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도전자, 제주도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 처녀 주인장 임성실 씨 사연입니다.
이천칠 년 여름 태풍 나리가 제주도를 휩쓸었다. 비바람이 잦아들자 엄마는 여관 상태를 살펴보자며 나를 데리고 나가셨다. 제주 서귀포의 평화장 여관. 재래시장 한가운데 우뚝 선 낡은 사 층 건물은 우리 부모님의 애물단지였다. 빌리겠다는 사람이 없어 십 년 넘게 빈 건물로 방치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었다. 그 오래된 여관이 그날따라 나에겐 색다른 비밀의 공간처럼 느껴졌다. 이곳이라면 아무 방해도 받지 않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남들 몰래 여기로 숨어들고 싶은 마음이 불쑥 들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건 일종의 현실 도피였다. 그 전해에 아빠가 쓰러지시면서 우리 집은 기울기 시작했다. 나는 엄마 몰래 학교를 그만뒀다. 등록금도 등록금이지만 학교를 계속 다닐 스스로의 명분이 없었다. 소위 명문대를 다니면서도 나는 막막했다. 하고 싶은 일이 뭔지도 모르겠고 졸업 후의 미래가 그려지질 않았다. 우리 딸이 졸업하고 취업만 하면 다 잘 풀릴 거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던 엄마를 볼 때마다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어졌다. 철딱서니 없는 외동딸의 눈에 그날의 평화장 여관은 도피처 같았다. 이곳이 젊은 아티스트들의 아지트가 되면 어떨까? 아니, 여행자들의 아지트, 게스트하우스가 되는 것도 좋을 것 같았다. 며칠을 고심한 끝에 용기를 내 엄마에게 말을 꺼냈다. 그런데 엄마는 채 몇 마디 듣기도 전에 눈물부터 쏟으셨다. 서럽게 우시는 엄마를 보자 나도 눈물이 났다. 엄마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었다. 엄마는 그저 내가 남들처럼 학교를 마치고 안정된 직장을 얻고 적당한 때에 결혼하기를 바라셨다. 폐잔병처럼 축 처진 어깨로 다시 서울행 비행기를 탔다. 이미 학교를 그만둔 나는 서울 바닥을 부유하듯 떠다닐 수밖에 없었다. 시간은 흘러 이천십일 년 봄, 올레길이 생긴 제주도는 늘 사람들로 북적였다. 그리고 우리 여관이 있는 매일 올레시장은 마침 올레길 육 코스에 속해 있었다. 마음이 급해졌다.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없을 것 같았다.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집으로 내려가 엄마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엄마 딸을 한 번만 믿어달라고 정말 잘할 수 있다고 차근차근 계획을 말씀드렸더니 엄마는 의외로 금세 허락하셨다. 안개로 가로막혀 있던 시야에 드디어 길이 보이기 시작했다. 나는 엄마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다. 그해 여름 서귀포의 한 허름한 여관은 근사한 게스트하우스로 변신했다. 오픈 이틀 전부터 손님이 찾아오더니 가을이 돼도 끊이지 않았다. 오히려 입소문을 타고 손님이 더 많아져서 돌려보내는 일도 종종 생겼다. 그리고 일 주년이 지난 지금 슬리퍼 게스트하우스는 명실공히 제주도 최고의 인기 게스트하우스가 되었다.